네팔어로 설명하셨습니다만 저도 무슨 내용인지 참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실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도 못 알아들으셨다라는 것이 제 최종적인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 또한 이 종교에 대해서 약간 언어가 조금 제가 생각하는 언어 그리고 제가 표현하는 언어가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최대한 네팔어를 보고 최대한 여러분들께 꼭 아셔야 될 부분이라든가 또 지켜야 할 상황이라든가 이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희 네팔은 55년 전부터 같은 법이 시행됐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셨다시피 힌두 국가, 국교가 힌두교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민사 형사법을 같은 법안 안에 같은 법으로 시행시키고 있었습니다만 또 2년 전 알고 계셨다시피 대략 한 2년 전 정도에 저희 종교가 이제 secular state, 네팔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국가로 법적으로는 일단 바뀐 상태입니다. 그 이후에 그렇게 바뀐 법안이 어떻게 바뀌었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민사 형사 법안이 지금 어떻게 종교는 어디에 있다라는 것이 궁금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희 종교 법안은 형사 처벌안에 넣었습니다. 기존에는 민형사가 같이 있을 때는 별 문제가 있다 없다를 할 수 없었습니다만 이제 형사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법안에 올려갔다는 것이 가장 의미가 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셨다시피 저희 이 법안이 언제부터 시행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내년도 8월 달부터 정확한 날짜는 다음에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일단 8월 달부터는 일단 이 법안이 시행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갑작스럽게 왜 법안이 바뀌었을까? 이것은 종교의 자유 국가로 변동된 이후에 국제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면목들을 세우기 위해서 내용들은 그렇게 많이 다르지는 않겠습니다만 또 뭔가라도 저희도 바꾸게 했고 또 세계가 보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에서만 보시고 계신 것이 아니라 EU 국가라든가 다른 여러 국가들도 이 법안에 대해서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고 이미 다 영어로 번역해서 어디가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다 할 정도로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대사관 또한 이 법안이 바뀌자마자부터 저도 매일같이 언제 통과될 것인가 또 안 될 것이라고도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나가야 될 때 시기가 됐으니까 이제 통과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만 마침내 통과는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중요한 부분들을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변호사께서 작성하신 내용을 위주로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아까 네팔어로 들었을 때는 몰랐습니다만 지금 네팔어로 나와 있는 내용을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드릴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약간 빠진 내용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좀 이따가 변호사분께서 도움을 받아서 또 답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바뀐 내용은 별로 다른 것은 없습니다. 기존과 비슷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지금 현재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그리고 그 종교를 다른 사람들이 믿도록 강요하는 것은 좀 안 된다라는 것이 가장 지금 강요할 수는 없다 이 말씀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법안을 봤을 때. 그리고 종교적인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사찰이 될 수 있고 또 절이 될 수 있고 사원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런 지역에서 하는 행동들이 그 종교를 비난하거나 이런 행동들을 삼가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삼가하셨다시피 앞으로도 이 부분들은 조금 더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있다고는 하였습니다만 또 그 자유가 어디까지인가, 이것은 종교라는 것은 개개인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성향이며 또 종교를 가지고 다른 그 종교가 그 종교가 믿는 사람들이 믿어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이 법안의 의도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모든 종교를 가진 분들에게 존중해야 한다는 것 또한 존중해야 됩니다. 어떤 종교가 있든 간에 그것 또한 네팔이 종교의 자유를 가진 이후부터는 더더욱 더 그 분야가 매우 강조됐다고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आफ्नो सेलेक्टिभ गरेको तपाईँले त्यसरी।
지금 현재 네팔 헌법이 알고 계셨다시피 신헌법이 이미 공포된 상태입니다. 신헌법에 이 내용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어떠한 조항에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무엇이 언급되어 있는지를 일일이 짚어보겠습니다. 네팔 신헌법의 26조의 종교에 대한 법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구항에다가 종교에 대해서 언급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26조의 155, 156, 157, 158, 159에는 어떻게 활동을 했을 때 처벌을 받을 수 있고 또 어떠한 처벌이 있는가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교적인 장소, 예를 들어서 종교를 절이 될 수 있고 사찰, 교회가 될 수 있고 이런 데에 가서 잘못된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종교 사찰을 망칠 것인가 그리고 피해를 입혔을 때 그리고 교회라든가 이런 지역에 피해를 입혀 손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최대한 3만 루피 정도의 벌금과 이 부분이 외국 국적을 가진 분이 하셨을 경우에는 7일 이내에 네팔에서 추방한다라는 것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이어서 종교를 비난하거나 다른 종교를 약간 안 좋게 봤을 경우에도 2년까지 감옥형과 2만 루피 정도 벌금을, 2만 루피 벌금을 지불해야 될 상태가 벌어지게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른 사람이 종교 행사를 하고 있을 때 그 행사를 방해했을 경우에는 1년의 징역과 1만 루피 벌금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를 강요해서 종교를 바꾸도록 하는 것은 안 됩니다. 5년 동안 감옥 및 5만 루피 벌금이 있겠습니다. 외국 국적을 가진 분이 이러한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그분이 감옥 행위를 마친 이후 7일 이내에 네팔에서 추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고는 언제까지 해야 되고 언제부터 신고를 했을 때만 법이 적용됐냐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 같은 법 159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남의 종교에 대해서 비난하거나 그 종교 행식을 차리는 장소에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 그리고 그 종교가 맞지 않는 행동을 했을 경우에 행위를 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처벌을 가능하겠습니다만 3개월 이후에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처벌이 없습니다. 그리고 종교를 바꾸는 행위를 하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처벌에 대해서 6개월이 지난 이후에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그것이 효력을 발휘하지 않습니다만 6개월 전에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또 이것 또한 효력을 받게 됩니다. 이어서 비슷비슷한 내용들이 있겠습니다만 어떠한 다른 종교가 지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매우 불평하게 했을 경우에도 그 종교가 타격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종교 행식에 대해서 행사에 대해서 어떠한 피해를 입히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어떠한 행위를 했을 경우에 그러한 행위를 저지른 사람에게 1년의 감옥 행위와 10,000루피 정도, 10,000루피, 네팔 돈 10,000루피, 10,000루피 벌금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떠한 사람이 종교를 바꾸도록 강요하는 행위는 이것은 해서는 안 되는 행위로 봅니다. 그리고 어떠한 민족라든가 민족, 소수민족 이러한 분들한테 가서 그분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사상을 바꾸려고 종교의 이름으로 어떠한 행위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동을 하신 분들에게는 5년의 징역과 5만 루피의 벌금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행위를 외국 국적을 가진 분이 계시다면 이것 또한 그분이 징역형이 감옥행위를 마친 이후 7일 이내에 네팔에서 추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나왔던 내용이 비슷한 내용이 또다시 나왔습니다. 종교에 대해서 대략적인 것은 지금 믿고 있는 종교들이 계속해서 자기가 믿고 가는 것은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어떠한 사람을 강요를 했을 때도 그 사람이 신고를 안 하면은 모르겠습니다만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법을 가지고 빠져나갈 방법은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가 대략적인 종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질문들이 있으시면 제가 동역해서 이분한테 여쭤보고 또 답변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No question. No question.
강요를 했다기보다 어느 정도 수준이 돼야지 강요했다고 해석이 되는지.
बल जबरजस्ती भन्ने कुरा चाहिँ कति जति गरेर बल जबरजस्ती भन्ने कुरा आइरहेको छ।
Yeah, this is depend on the administrative officer and courts. <laughs> Yes.
이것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사무관, 그 직접 관할 지역 사무관 그리고 법계에 계신 분들이 이것을 어떻게 관해에 따라서 조금 다룰 수 있겠습니다.
That's why this is the debatable question. <laughs> This is
<laughs> 이것은 이제 논의해야 될 상태입니다만 또 그것은 다른 데 있은 분하고
한국말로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종교활동, 대중활동 이거 감시하는 기구는 어디예요? 네팔 정부에.
हाम्रो सरकार कसले हेर्छ हजुर, यो चाहिँ कसले गरेको छ छैन भनेर कुन मन्त्रालयले हेर्छ यसलाई चाहिँ?
यो त अब के छ भने यो क्रिमिनल अफेन्स भइसकेपछि यो चाहिँ प्रहरीले चाहिँ जस्तै
हजुर, 이제 내무부 관할 이제 경찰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는 게 경찰이겠습니다.
This is the crime against the state, so that's types of investigation by the police officer and the government.
형사처벌인 만큼 경찰이 내무부에서 장악하겠습니다.
उजुर गर्ने त प्रहरीमा जुनसुकै व्यक्तिले चाहिँ जाहेरी दिन सक्छ। त्यो जाहेरी चाहिँ के छ भनेदेखि 6 महिना धर्म परिवर्तन गराएकोमा चाहिँ थाहा पाएको, जाहेर गर्दा थाहा पाएको मितिले 6 महिना हो, अरूमा चाहिँ काम भएको मितिले 3 महिनाभित्र उजुर गर्नुपर्छ, त्यसपछि उजुर लाग्दैन।
일단 그 종교를 바뀌었을 경우에는 6개월 동안 언제든지 가서 신고가 가능하고요. 다른 종교적인 행사 망쳤거나 또 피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3개월 이내에 신고가 가능하고요.
어, 신고를 하면은 바로 감옥에 들어가는 건지 재판을 먼저 받는 건지 그 과정을
그 용어가 신고라는 용어가 잘못된 것 같아요. 한국어로 조금 잘못 번역된 것 같아요. 신고가 아니라 뭐 우리 검찰에서 기소하거나
아닙니다. 신고는 사람들이 나가 이제 종교를 받았다. 그래서 나는 이제 신고한다. 내가 하는 거고 경찰이 하는 건 저거는 다른 이야기.
신고가 나면 기소가 되면
예.
기소하는
प्रहरीहरूले चाहिँ प्रक्रिया
신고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좀
कसैले
신고하지 않으면 그냥 가면 됩니다.
त्यो सम्बन्धमा कसैको चाहिँ यसरी धर्म परिवर्तन गराइरहेछ भने कसैको धर्म
처벌이 안 됩니다.
일단 저 신고를 하잖아요. 신고를 하면 바로 감옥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경우에 신고를 하면 조사를 하고 예, 조사한 다음에 재판을 하고
수사를 해요. 리포트 गरेपछि 풀버레
चाहिँ उजुरी गरेपछि सिधै समातेरै उनीहरूले
들어가는 거예요.
यो त हाम्रो उजुर गर्ने बित्तिकै यो फौजदार अफिस भएको हुनाले 25 दिनसम्म प्रहरीले कस्टडीमा राखेर इन्भेस्टिगेसन 25 days.
여기는 아마 조금 다릅니다. 먼저 뭐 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잡습니다. 잡아서 25일 동안 경찰이 구치소에 놓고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법원으로 넘깁니다.
만약에 누가 저를 미워해요. 그래가지고 몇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우리한테 저기 종교를 했어. 그래서 증거를 만들어요. 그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해요?
돈을 뜯어내려고.
कसै कसैले चाहिँ अब मान्छे चाहिँ एउटा मान्छेलाई अर्को मान्छे मन परेन, त्यो भएर चाहिँ यो मान्छेलाई फसाउनु पर्यो भनेर सबै रिपोर्ट बनाएर चाहिँ उजुर गर्यो भने चाहिँ के गर्ने त्यस्तो अवस्थामा?
उजुर गर्ने सुरुमा के हुन्छ भनेदेखि अब धर्म परिवर्तन गराउने नियतले पनि हामीले कानुनहरू धेरै छ, नेपालको पनि धेरै छ। धरोले नियतले गरे पनि हुने हुन्छ। सामान्य जनरल चाहिँ रिपोर्टको आधारमा चाहिँ उसले चाहिँ सामान्य इन्भेस्टिगेसन त्यतिखेर खुल्न पाउनु सक्छ। त्योभन्दा अगाडि चाहिँ इन्भेस्टिगेसन गरिसकेपछि चाहिँ तपाईँहरूको
우선 가장 먼저는 약간 했는지 여부 그 서류를 잘 검토를 하겠습니다. 또 서류를 봤을 때 이게 맞겠다 싶을 때는 바로 기소를 하겠습니다만 그 전에는 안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아예 걸릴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진부를 해버리면.
그러면
उनीहरूको आधारमा मात्रै हुने भयो,
일단 그 증거를 만들어서 하면 바로
그러니까 그것도 위험해.
그 감옥은 감옥에 가거나 벌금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감옥 벌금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감옥에 2년 뭐 이렇게 5년 간다고 치면은 외국인이나 뭐 네팔이나 영어로 하면 bail이잖아요, bail. 보석금. 그런 게 가능한 거예요.
पछि त 25 दिनपछि चाहिँ हुन्छ 25 डेजपछि चाहिँ।
अनि चाहिँ जाँच मुद्दा चढेर जेलै जाने भने चाहिँ त्यो हुँदैन।
अदालतमा मुद्दा होइन, त्यसमा चाहिँ हाम्रो के हुन्छ भने उसलाई चाहिँ इन्भेस्टिगेसनको मुद्दा चाहिँ 25 दिनसम्म थानामा राख्छ, त्यसपछि कोर्टमा जान्छ, कोर्टरुममा चाहिँ के छ भने लिन्छ लिन्छ अनि बेल दिन्छ।
अपिल गर्दा दियो भने लडौटीमा 이게 15일 무조건 경찰 안에 있으면서 조사를 받게 됩니다. 이어서 이제 법원으로 넘겼을 경우에는 법원이 이 정도는 좀 보석금으로도 좀 할 수 있다 했을 경우, 결정이 내렸을 경우에는 가능하겠습니다만, 예.
그것도 이제 판사의 소견,
맞습니다. 판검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지금 다른 사람에게 다른 종교를 강요했어요. 그래서 고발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2년 있고 5년이 있는데 보통은 예, 그러면 보통은 3년 이하 하면은 어떤 사람이 1년도 있고 6개월도 있고 한 달도 있을 수 있잖아요.
3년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 달 감옥에 간 사람도 감옥에서 나온 다음에 바로 추방입니까? 아니면은 3년 된 사람만 추방입니까? 이게 다른 게 있는 거예요.
एउटा मात्रै प्रश्न के राख्न चाहन्छु भन्दा, यो कोही व्यक्ति चाहिँ 3 वर्षको लागि भनेर जाँदा 6 महिनामा आए, यी पनि अब विदेशीको अवस्थामा चाहिँ 7 दिनभित्र डिपोर्ट गर्ने भनिराखेको छ।
कोही फैसला भइसकेपछि जजमेन्ट इन्भेस्टिगेसन मुद्दा फाइल अहिले चाहिँ जजमेन्ट
त्यो सिधेपछि त पठाउने नै हुने
सिद्धिएर सजाय पऱ्यो, 6 महिनै
6 महिनामै सिद्धियो भने पनि त जानै पर्यो नि। हुने입니다. 7일, 6개월 계셔도 추방 결정이 나옵니다.
5년하고 추방이고 6개월도 추방이고
6 महिना पनि हुनसक्छ, 3 वर्ष हुन, 5 वर्ष हुनसक्छ।
5 वर्ष हुन्छ, 6 वर्ष
맞습니다.
र त्यो फैसला भएको अन्तिम फैसला हुन्छ, final judgement.
마지막 최종 결정이 나온 이후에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관광객이 tourist가 왔어요. 근데 이제 뭐 교회 안에서 외국인이 이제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 그거를 동네 사람들이 보고 만약에 경찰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누가
교회 안에.
예,
हजुर, धर्म मान्ने जस्तै उदाहरणको लागि हाम्रो चर्चभित्र गर्ने चाहिँ व्यवहारको बारेमा चाहिँ कसैले केही गर्ने 그랬을 경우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कसैले के गर्नु चर्चभित्र गर्दा
교회 안에서 절 안에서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는 누가 개입하지 않습니다.
Tourist 뭐
विदेशी यो पर्यटक भए पनि केही फरक परेन, 괜찮습니다.
केही फरक पर्दैन। उसले चाहिँ के परिवर्तन, धर्म परिवर्तन गराउनलाई अब बाहिरतिरको आफ्नो उसलाई गर्दा चाहिँ उसले चाहिँ कुनै नियतले चाहिँ प्रचार गर्न आउने, प्रचार आफ्नो प्रचार गर्न पाइन्छ,
आफ्नो ठाउँमा बसेर पाइयो, बाहिर समाजमा पाइएन।
पाइयो। बाहिर समाजमा बसेर चाहिँ हाम्रो धर्म नै परिवर्तन गराउनेले बाहिर आफ्नो उसमा चाहिँ यस्तो उस्तो भनेर आफ्नो धर्मको प्रचार, express freedom to expression
저희 있는 교회라든가 여기서 저희 설교를 하는 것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그분들이 바깥의 사회에 나오셔서 이 종교를 좀 믿으셔야 하고 이 얘기 좀 전파는 조금 어렵다라는 말씀입니다.
त्यस्तो कानुन पहिला पनि थियो, अब अहिले चाहिँ त्यस्तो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이런 법은 예전에도 있었고요.
여기 그 처벌 규정이 2년, 뭐 5년, 2년 이내 아니면 5년 이내 처벌할 수 있다는 거야? 아니면 그런 범죄를 저질렀으면 5년형이 딱 정해져 있는 거야?
5 वर्ष, 3 वर्ष, 2 वर्ष चाहिँ यो चाहिँ फिक्स नै भइसक्यो अहिले, होइन?
Fix.
아예 정해져 있는 겁니다. 5년이면 5년입니다. 3년이면 3년, 2년이면 2년.
यो चाहिँ फेरि 75 साल भदौ 1 गतेदेखि लागु हुन्छ।
이제 내년도 시행되기 시작한 날부터 되겠습니다.
아니, 여기 범죄, 여기 법 규정에 있어.
때까지. 아니, 규정이 헌법에 아예 헌법 안에 넣어버렸습니다. 예, 넣어버렸, 예, 예, 맞습니다.
이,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5년 이내 징역해가지고 판사가 온갖 정황을 감안해가지고 뭐 5년 이내면 3년을 구형한다든가 2년을 구형하는
5 वर्ष भन्छ नि, कहिलेकाहीँ हामी 5 नभइकन अलिकति कम डिसिजन 최대한 5년이 되겠습니다만,
कम बढीमा हो।
최대한 5년이죠.
예, 예.
그러니까
This depend on the judge.
판사의 판단에 따라서 거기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साँच्चै भने 5 वर्षसम्म हो।
5년까지 되겠습니다.
1 month, one people.
그렇죠. 추방이네. 그렇죠. 그렇죠. 네, 나갔어.
자, 오늘 저희 이 설명회에 위해서 오신 우리 변호사님께 큰 박수로, 예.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좀 이따가 끝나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형사법 개정안 관련된 설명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